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날씨가 막 아주 비가 왔다 말았다 왔다 갔다 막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유, 비가 와갖고 개포를 걷어놨는데 밤에 쌀쌀했는데 벌들이 무사했을까? 무사했을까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좀 비가 좀 살짝 잦아든 김에 한번 안 상황을 한번. 근데 온도가 지금은 좀 더 올라갔네. 어제는 24도까지 팍 떨어져 갖고 걱정을 조금 했는데, 이걸 걱정을 했는데 온도가 좀 올라갔네요. 이걸 요쪽에다가 살짝 대놓고 요렇게 대놓고 이렇게 되면 이제 되겠지? 그 다음에는 요거를 살짝 걷어서, 얘네들 어저께 부저병 증세가 있는 벌을 물어냈더라고요. 한 마리 아침에 보니까. 여기서 난리 났네. 떨어져. 이런 바보 같은 짓을 저질러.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하다 얘들아. 아, 벌 떨어뜨렸다. 야, 살살 하려고. 미안하다. 아, 복잡스럽다. 야, 비가 와갖고 막 비를 안 맞게 해주려고 내가 그러다가 니들한테 벌통 위로 물, 이걸 이렇게 걸어놨어. 걸어놔갖고 미안하다 얘들아. 여기서 물이 뚝뚝 떨어지네. 여기서 물이 떨어지네. 여기서 물이 뚝뚝뚝 떨어지는데 요걸 수건으로 흡수를 살짝 해야지 물이 떨어질까. 벌통 안으로 물이 떨어질 것 같아. 아, 어저께 날씨가 더울 것 같다고 개포를 좀 걷어놨다가 비가 오는 바람에 그냥 개포를 그냥 못 저기 했잖냐. 아따 미안하다 얘들아.
응? 미안해. 오이샤, 으쌰. 어우, 그래도 많이 걷어놓진 않았네, 개포를. Sorry, sorry, sorry. 옆으로 막 나올라고 그래? 아우, 옆으로 나오지 마. 개포를 좀 덮어줄게. 비가 막 오니까 요만큼만 가만 있어봐. 저쪽이 산란이 요쪽이 많이 됐잖아. 요만큼만 열어줄게. 조금 구퉁이 환풍만 되라고. 그리고 요쪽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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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우 씨, 너무 많다. 벌이 들어가. 좀만 더. 요쪽은 어우, 옆에까지 막 가서 들러붙어 있네. 조금 그래도 아주 많이는 안 들러붙어 있구나. 얘들아, 미안하다. 아무튼 개포를 너무 많이 열어놔서, 근데 생각보다 많이 열어놓진 않았습니다. 뭐야, 벌을 많이 물어냈네. 에이, 벌을 세 마리? 세 마리 정도 물어냈네. 근데 너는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얘는 물어낸 게 아니라 비에 맞았네. 비에 맞았네. 어우 씨, 한 마리가 막 들이댐비네. 그래, 아무튼 <laughs> 가, 새끼야. 가. 존나 들이댐비네. <laughs> 들이댐비지 말고 니네 여기 내가 점검해 주러 온 거야. 어이씨, 쏘이면은 씨발 아프단 말이여. 근데 건드려서 미안해. 건드려서 미안해. 으이씨.
바짝 이쪽으로 바짝 좀 때려야 돼. 그리고 건드려서 미안해. 벌을 몇 마리 물어냈네. 벌 어저께 저녁에 날씨가 좀 차가웠는데 비가 오고. 아무튼 이상은 없습니다. 벌들은 비 와서 그런지 엄청나게 많네요. 바글바글하네 안에. 바글바글 했었어요. 바글바글합니다. 그리고 비는 아무튼 비를 맞히면 안 돼서 비를 맞히면 안 되겠죠? 벌들을 비를 맞히면 안 되겠죠. 그래, 요것도 원위치대로 딱 이렇게 이쪽으로 딱 흐르게 이쪽으로 조금 기울여 놔야지. 이렇게. 지금 밖으로 벌을 좀 보니까 두 마리 물어냈네요. 아, 얘네들이 날씨가 막 구지고 그래서 벌이 아무튼 착봉이 벌은 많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 완벽한 100% 착봉은 아닙니다. 이거는 아우, 혀를 빼물어 쓴 거 보니까 약간 어디 가서 뭘 잘못 먹었나 본데? 얘도 혀를 빼물고 죽었네? 얘도 혀를 빼물고 죽고. 그리고 벌은 뭐 아침에 뭐 딱 나와보면은 많이 죽진 않아요. 서너 마리? 뭐야? 이건 똥가리 뭐야? 잘라진 벌이 있네? 그럼 뭐 말벌이 왔다 갔다 하는 소리야? 잘라진 벌이 있지. 뒤에 꽁댕이만 있는 벌이 있어. 근데 무슨 벌들은 그렇게 소요스럽지는 않습니다. 꽃가루를 비가 오는데도 어디서 흐블나게 물어오는구만. 예, 많이 꽃가루는 어디서 많이 물어옵니다. 사투리를 써서 죄송합니다. 전라도는 아닙니다.
꽃가루를 비가 오는데도 어디서 허벌나게 물어옵니다. 근데 얘들이 어디 가서 뭘 먹었는지 두 마리가 혀를 빼물고 죽어 있네요. 아까는 그런 현상이 없었는데, 아까 아침에 봤을 적에는 죽은 벌이 없었는데, 근데 자연사를 하든 어떻게 하든 벌들이 조금 죽긴 죽습니다. 제가 봤을 적에는 하루에 한 3, 40마리 정도 죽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3, 40마리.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건 한 10마리 정도 죽고, 굴러다니는 거 뭐 딱 보면은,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게 한 2, 30마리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 딱 보면은 여기도 한 마리가 죽어 있어요. 여기 비 맞고 돌아다니다가 여기다가 내가 이게 시멘트 바닥이라서 열기가 아주 나갖고 깔아놨습니다. 비가 오니까 더 지저분해져. 여기도 한 마리 죽어 있는 게 있네. 근데 비 맞고 다니지 말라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리고 저기 앞에도 한 마리가 죽어 있는데 버둥거리고 있네. 비말 버둥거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한 마리. 네, 오늘은 비를 많이 맞아서 그런지 조금 많이 보이네요. 딴 때보다는. 여긴 두 마리. 이게 두 마리. 근데 이게 죽은 건 아니고 버둥거리고 있네. 살리긴 힘들 것 같습니다. 혓바닥을 빼물고 죽었나 아닌가. 그리고 저쪽에도 한 마리가 있는데 버둥거리는 거 살리기 힘듭니다. 이 정도면, 이 정도 젖었으면은 뭐 거진 살리기 힘들다고 봐야죠. 혀를 빼무는 것들이 좀 있는 거 보니까 농약 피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농약 피해가. 요 유봉을 물어낸 것도 있고, 오늘은 한 15마리 정도 발견됐네요. 죽은 게. 근데 뭐 이런 걸 죽은 게 15마리 정도 발견됐는데, 근데 가만히 있으니까 몇 마리는 쓸데없이 돌아다니다 죽은 것 같아. 이렇게 돌아다니지 말라 그랬는데 비 오는데 그냥 있지. 근데 꿀은 엄청 물어온다. 어디서 물어오는 건지. 비 오는데 무슨 반짝반짝한 게 많이 차여 있어요. 그리고 내가 없을 때 이 말벌이 왔다 같은 것 같지 않았나 싶습니다. 말벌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말벌 비스름한 거, 잘라진 벌이 있는 거 보니까 한 마리.
예, 그리고 안에는 벌들이 그래도 막 벌통 옆에 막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좀 태어난 벌들도 있고 그래서 좀 더 늘은 것 같습니다. 어제보다 좀 늘은 느낌이네요. 어제보다 좀 늘은 느낌인데 아무튼 이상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또.